예, 안녕하세요. 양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가즈아 비트코인입니다. 이게 새로 나왔다고 하는데 랭킹 이인가? 그거더라고요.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치지와이, 이거는 제 이름의 뭐라고 해야 약자? 이고요. <clears throat> 일단 거래소 빗썸, 업비트, 코인원. 빗썸으로 가죠. <clears throat> 고!
Go!
천만 원 있으니까 지금 뭐 사지? 영 개에 영만 평단 뭐야 이거? 이거 구매 한 개 이백이십육만 원. 오케이. 뭐야 이거? 아니 아니. 투자 결과. 너 코리인이냐? 수익금 천만 늘었다. 잠깐만, 그러면 어 뭐야? 뭐지 이거? 어떻게 된 거지? 제가 이게 잘 모르겠어가지고 제가 일단 이거 한 개 구매하고 열 개 구매 구매 열 개. 오케이, 됐어. 남은 시간 사 분. 갱신 제발. 오케이. 칠백 팔아 팔아 팔아. 판매 판매 판매. 팔고 판매 판매. 오케이, 팔았어. 어, 또 뭐가 있어 내가? 이것도 판매. 팔았고, 그러면 지금 소지금 천백팔십만, 백팔십만 원 이득. 오케이. <clears throat> 뭘 사지? 이거 한 개만 사자. 일단 세 개만 사고 이거 한 개. 오케이, 됐어. 와, 제발. 아, 이게 삼 분 있다가 이게 랭킹이 되는데, 오케이. 어떤 건지 알겠다. 이것도 열 개 구매하고, 오케이. 제발. 어떻게 됐냐? 지렸다. 판매 열 개. 판매. 와우. 구매. 아니야 아니야. 이백이십만 원이 남았는데 내가 뭘 산 거지? 판매. 아, 한 개. 천육백만 원. 오케이. 이거 한 개 사자. 이거 열 개. 팔백. 한 번에 팔백 들어와 버리는 센스. 이것도 열 개. 오케이.
리트코인? 오케이. 한 개, 한 개, 오케이. 그 다음에 대시는 샀고, 이게 뭐냐? 모노로 이거 한 개, 오케이. 됐어. 제발. 어, 어, 망했네. 팔아, 팔아, 팔아. 팔고, 이거 판매. 리트코인. 아, 진짜. 아, 갱신, 오케이. 뭐 사지? 어, 아까가 진짜 잘한 거네, 그러면. 어, 비트코인 이거 산다. 한 개? 개 비싸네. 또 한 개 정도. 두 개, 두 개. 올인했다. 제발. 올인했다. 제발요. 아! 아, 이건 올라왔는데 이게 마이너스여가지고 적잔데. 아, 아 이거 아니야. 놓는다. 놓는다. 그대로 그대로 놓고. 오케이. 제발. 망하면 망한다 진짜. 제발. 어, 팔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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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자. 팔아야 해. 아니야. 이건 한 개 더 사고. 오케이. 제발. 이것도 한 개. 오케이. <clears throat> 내려갔던 것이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제발. 비트캐시 제발. 아, 적자인데 너무. 다 판매하고 일단. 적자인데? 천육백만 원대 알력도 하겠습니다. 이거 한 개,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. 올인했다. 여기에다가 제발. 아, 아니 왜 내가 할 때만 내려가. 아, 진짜 제발. 아니야, 올라갈 거야. 이거 올라가면 대박이다. 에휴, 완료. 구억 육천 삼십, 삼십 초 남았다. 가자. 이천 가자. 깨발이 팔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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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아. 어, 개발이.
이천까지 마지막 이렇게. 자, 이거, 이거 딱 가-, 걸었습니다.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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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천, 아, 대박. 이천사백. 예, 여러분, 여기까지 해봤는데, 와우, 대박이었습니다. 끝이 양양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.